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구입니다. 오늘은 나무젓가락으로 해리포터 지팡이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 나무젓가락 우리가 평소에 볼 수 있는 나무젓가락입니다. 한 2개 정도가 필요하고요. 이렇게 잘라서 해도 됩니다. 저는 하지만 2개를 사용하겠습니다. 2개를 이렇게 뽑아 붙여주시고 일단은 전력 테이프로 칭칭 감아보죠. 일단 끝부분을 이렇게 말아주신 다음에 계속 말아주시면 됩니다. 밑으로 내려가면서 계속 말아주시면 됩니다. 계속 말아주셔서 여기 다 감아주셨으면 마지막 부분을 잘라줘서 붙여줍니다. 그럼 일단은 지팡이의 기본적 모양은 다 완성됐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생긴 해리포터 지팡이 모양을, 아 이게 아니구나. 지팡이 모양이 대충 이렇게 생겼으니까 한번 이것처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전류 테이프를 좀 감아야겠네요. 전류 테이프가 많이 필요한 작업이구나 느꼈음. 자, 여기다가 아래 부분을 계속 말아줘요. 윗부분 칭칭 감아주고 계속 칭칭칭칭 감아주면 어느덧 두꺼워지겠죠? 두꺼워져라. 계속 두꺼워지겠죠? 그런 다음 이 부분을 길게 늘어뜨려서 잘라줍니다. 다음 이렇게 말아주면 두꺼워진 게 보이실 거예요. 그 다음 이 아랫부분도 이렇게 해서 계속 말아줍니다. 계속 말아주고요. 줄기 그러면 이렇게 될 거예요. 이러면 완성이고요. 여기 이 부분을, 이런 끝부분을 전류 테이프를 일단은 감춰줄게요. 자, 전류 테이프를 감춰야지. 어려움. 전류 테이프를 조금만 잘라서 여기다 또 이렇게 붙여준 다음 이렇게 꼬투리가 남을 거 아니에요? 여기를, 이 부분을 잘라줍니다. 자, 이렇게 감춰졌죠? 그 다음에 이 부분도 잘라줍니다. 해리포터 지팡이. 이 부분도 이렇게 잘라줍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삐져나오는 부분이 있으니 잘라줍니다. 이때 자를 때 팁은 가위의 끝부분으로 잘라야 잘 잘려집니다. 예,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 좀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한 번만 더 감을게요. 어마. 네, 방송사고 죄송합니다. 으차. 더 잘라서 이 부분을 이렇게 감아줄게요. 세게 감아줘야겠죠? 티 안 나게. 자, 됐고 이 부분도 살짝 감아줄게요. 테이프, 알겠다. 자, 이 부분도 살짝 잘라서 여기 이 부분에 한번 붙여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리포터의 지팡이가 완성이 됩니다. 와우. 아, 해리포터의 지팡이네요, 정말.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윙! 오. 와, 정말 해리포터 지팡이 같지 않나요? 오. 정말 고퀄이네요. 아, 자, 야, 너 가라. 아, 새끼가 자꾸. 네, 죄송합니다. 저희 나대는 동생이 너무 나대서요. 네, 그래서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붙었다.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칵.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슝. 리덕토. 봄바르다. 네. 아. 자, 그럼 이상 오구였고 해리포터 지팡이 만들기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